안녕하세요 여러분, 참동TV 참동입니다. 네, 드디어 저희 집에 인터넷선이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는 인터넷선이 안 들어오는 지역이고요. 이제 개인적으로 설치를 하려고 하면은 약 700만 원 정도의 금액이 발생한다고 저희가 답변을 받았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부터 도로 앞까지가 전봇대가 한 10개 이상 전봇대가 있는데 아마도 이것 때문에 끌어오는 거리 때문에 그 금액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1원 한 푼 안 들이고 공짜로 인터넷 선이 들어왔냐? 일단 결론적으로는 초고속 인터넷망 구축 사업이라는 사업에 선정이 된 것인데요. 저희가 이사를 오고 나서 이제 여기가 인터넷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알아보던 도중에 700만 원을 드리기는 너무 큰 금액이고 좀 뭐 다른 방법 없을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아보던 도중에 열심히 검색을 한 결과 이제 시골에는 인터넷 선이 닿지 않는 곳에 이제 무료로 설치를 해주는 초고속 인터넷망 구축 사업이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청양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옳았구나, 이거다, 이거 바로 신청해야 된다, 이게 필요한 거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군청에다 열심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근데 이미 끝난 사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 순서를 기다리면서 좀 기다리고 계셔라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 시즌에 맞춰서 열심히 또 알아보고 컨택하고 전화드리고 문의한 결과 그 사업에 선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이 선정이 되면 또 연락이 옵니다. 저희한테 이제 인터넷을 하시면 됩니다라고 이제 뭐 군청이랑 연결된 곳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자동적으로 좀 연락이 왔었는데요. 혜택이 35만 원이란 금액을 제안을 했었는데 저희는 이제 바로 수락하지 않고 또 따로 알아봐서 50만 원 혜택 주는 곳이 있어서 그곳에서 등록을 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이제 영상에도 올렸었지만은 에그, KT 에그라는 인터넷 기계도 사용을 하고 또 TV도 안 되니까 스카이라이프, 이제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스카이라이프. 그 스카이라이프 위성을 이제 연결해서 보는 TV인데, 그렇게 살았었는데 약 한 1년 5개월 정도 산 것 같아요. 근데 에그도 저희가 정 안 들어오는 곳에는 추천을 드리지만 솔직히 쓰다 보니까 좀 느렸습니다. 느리고 답답해. 그리고 컴퓨터로 뭘 하면은 뭐 TV가 안 나오고, 이제 와이파이 연결하면은 컴퓨터가 안 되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그리고 집에 3명 이상이 와서 이제 핸드폰을 연결할 경우에는 인터넷이 먹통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갑자기 핸드폰이 왜 안 되냐 이래서 어리둥절하고 저희는 좀 민망했던 그런 경우도 좀 많았었는데요.
네, 아무튼 좀 여간 불편한 게 솔직히 많이 좀 있었는데 이제서야 사람 사는 세상 같다. 살맛 나는 세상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참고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인터넷 구축 사업은 사실 뭐 공지나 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거나 뭐 어디서 홍보를 해주거나 문자가 오거나 뭐 이렇게 알려주는 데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계속 이제 검색을 해봐서 알아내는 정보여야 하기 때문에 저희도 한 몇 달간은 알아보고 전화해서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좀 잘 알아보시고 좀 정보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자체마다 다르니까 꼭 알아보시고 네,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